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해삼하우스입니다. 어느덧 2020년 새해가 됐습니다. 2020년 1월이고요. 오늘은 이곳 말레이시아도 토요일입니다. 한국도 토요일이겠죠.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아마 토요일이나 일요일 정도는 올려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말레이시아에서 거주하실 때 주로 한국으로 치면 아파트, 이곳은 콘도죠. 콘도 아니면은 저같이 보통 주택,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의 거주를 많이 하시죠. 그랬을 경우 각각 장단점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제가 키우고 있는 헤로즈라는 스탠다드 푸들 강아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말레이시아에 한 10년 넘게 거주하면서 한 3, 4년은 콘도에 살았었고요, 실제로. 그리고 지금 한 7, 8년째 이렇게 주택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다 그래서 어느 정도 살아봤기 때문에 과연 각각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물론 제가 모든 걸 알지는 못하겠지만은 제가 경험했던 한도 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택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같은 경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가장 큰 장점이 콘도나 아파트에 비해서는 규모가 크다는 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규모가 큰 데서 오는 장점이 많이 있을 거고요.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당연히 공간은 더 크지만은 만약에 같은 돈이라도 비슷한 지역에 있는 콘도랑 주택이라고 치면은 일반적으로는 같은 금액이면은 주택이 콘도보다 금액이 더 큽니다. 즉 같은 금액을 주셨을 때 주택이 콘도의 약 1.5배에서 2배 정도의 공간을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또한 주택 같은 경우는 마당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유 공간이 많은 데서 오는 장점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BBQ 같은 경우도 언제든지 쉽게 마당에서 해 먹을 수 있고요. 또한 자동차 같은 경우도 세차를 집에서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도 바로 대문을 열고 주차를 하고 밖에 나갈 때도 바로 현관문만 열면 차가 있기 때문에 차를 타고 바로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시간도 절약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무슨 마트라든지 어디서 물건을 갖고 와서 집에다가 싣거나 물건을 밖으로 갖고 나갈 때 마트에서 물건을 사서 집에 도착한 다음에 트렁크에서 바로 꺼내서 바로 현관으로 가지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땅에 붙어 살기 때문에 뭔가 심적으로 좀 안정되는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바깥에 나가면은 바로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산책 같은 경우도 더 용이하고 편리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당이 있어서 빨래 같은 경우도 말레이시아 쨍쨍한 햇볕에 언제든지 편리하게 말릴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택의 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주택의 단점은 벌레라든지 해충, 바퀴벌레, 기타 모기, 그리고 심지어 쥐 같은 거에 좀 취약한 편입니다. 땅과 붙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것들이 좀 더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저도 실질적으로 지금 40대 중반 살면서 쥐를 이곳 말레이시아 <laughs> 주택에 살면서 한 3번 정도 직접 잡아봤습니다. 그게 쥐가 한 1, 2년에 한 번 정도는 어쩌다 들어오는 경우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거가 조금 스트레스를 받게 합니다. 자, 두 번째, 앞쪽에 상권이 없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case by case인데요. 말레이시아 로컬 현지 분들이 사시는 조금 저렴한 가격대의 주택 같은 경우는 별도의 울타리가 없이 도로 쪽에 붙어 있다든지 심지어 번화가 쪽에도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주택 단지가 있습니다. 그런 데는 아무래도 보안에 더 취약하겠죠. 대신에 그런 곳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상권과 좀 떨어져 있다는 곳에서 예외적으로 되는 주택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국 분들이라든지 외국 분들이 사시는 주택 단지는 별도의 그 울타리가 있고 가드하우스가 곳곳에 있기 때문에 그런 곳 같은 경우는 주택 단지 근처에는 바로 근처에는 도보로 식당이라든지 상권이 대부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더라도 꼭 차를 타고 어느 정도 가야지 상권이라든지 식당을 만날 수가 있고요. 그러한 불편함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택은 아무래도 유지보수가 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집 군데군데 규모가 있기 때문에 조금 보수해야 될 곳이 많고요. 아무래도 아파트 콘도보다는 내구성 면에서도 약간 부실한 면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규모가 아무래도 더 크기 때문에 집 유지하는데 전기세 등이나 그런 게 더 들어갈 것이고요. 그리고 집 청소도 규모가 크니까 더 청소를 더 많이 해야 되고, 또 마당이 있고 나무가 있어야 되니까 톱으로 심지어 나무를 자른다든지 나뭇잎 낙엽을 치운다든지 하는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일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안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는 콘도보다는 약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한국 분들이라든지 외국 분들이 사는 곳은 2중, 3중으로 이렇게 보안이 되어 있고 가드분들이 굉장히 순찰도 열심히 다니기 때문에 치안이 거의 웬만한 콘도랑 같거나 더 좋은 곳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콘도보다는 그래도 보안이라든지 치안 면에서는 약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콘도, 한국으로 치면 아파트죠. 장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콘도 같은 경우는 일단 보안이 좋습니다. 별도의 박스형 건물에 앞에 가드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주택보다는 당연히 보안이 좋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생활 편의성이 좋습니다. 이 생활 편의성이 좋다는 것은 보통 콘도 내에 작은 마트라든지 식당이 1층 같은 경우에 1층이라든지 중간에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특별히 자동차를 타고 나가지 않아도 도보로 편의시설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또 콘도는 대부분 바로 앞쪽에 상권이랑 붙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동차가 없어도 걸어서 앞쪽에 상가에서 장을 본다든지 식당을 간다든지 하는 것이 주택보다는 훨씬 편리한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수영장이라든지 짐시설 같은 것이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콘도 같은 경우는 같은 콘도 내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거나 내려가면은 좋은 수영장과 짐 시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일반적으로 주택 같은 경우도 당연히 수영장이라든지 짐 시설이 잘 되어 있지만은 콘도에 비해서는 어쨌든 자동차를 타고 대부분 2분, 3분 가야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콘도보다는 이용하는데 또 불편하죠. 그래서 콘도가 굉장히 수영장이라든지 아이가 어렸을 경우 체육관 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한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view가 좋겠죠. 그리고 택시라든지 그랩, 누군가를 미팅할 때라든지 할 때 좀 더 착오 없이 쉽게 이용하고 탑승하고 미팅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콘도 같은 경우는 같은 박스형 건물 안에 여러 세대가 있고 또 한국 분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시는 주거 형태이기 때문에 이웃 간의 친목이라든지 이웃을 더 쉽게 더 사귀고 교류하는데 좀 유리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콘도의 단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단점은 아까 주택의 장점에 어떻게 보면 반대죠. 아무래도 공간이 좀 적습니다. 좀 답답한 감이 들 수는 있죠. 그리고 주차할 때도 보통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또 엘리베이터를 타고 또 집으로 가고, 그래서 특히 마트 같은 데서 물건을 많이 샀을 경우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또 물건을 실을 때도 집에서 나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주차장에 가서 또 차도 나오는데 좀 주차 타워를 좀 2층, 3층 또 움직여야 되니까 그런 좀 시간 로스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층간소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한국도 마찬가지죠. 붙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층간소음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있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소음도 아무래도 콘도가 조금 더 많은 편입니다. 이거는 물론 case by case라서 콘도도 조용한 곳이 있겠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적으로 콘도는 조금 더 번화한 쪽, 길거리 쪽에 많이 붙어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동차라든지 오토바이 같은 소음이 주택에 비해서는 일반적으로 좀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개인 사생활이 좀 더 노출이 많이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옆쪽에 붙어 있다 하더라도 보통 서너 집, 다섯 집 정도, 그 정도만 이제 붙어 있고 나머지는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개인 사생활이라든지 그런 것이 조금 유지가 되는 면이 많은데, 콘도는 같은 박스 건물 안에 수십, 수백 가구가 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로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고 조금 더 나쁘게 얘기하면 사생활이 조금 더 많이 보여지는 그러한 형태의 거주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에서 주택과 콘도, 아파트죠. 이곳에 거주하셨을 때 각각 어떠한 장단점이 있는지 알아봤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고 재미있는 말레이시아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